안녕하세요, 머닝입니다. 오늘 수업을 위해 스케치를 하나 그렸습니다. 핀터레스트를 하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아는 레퍼런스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전신 컬러링을 할 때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퀄리티까지 높게 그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부분 묘사가 아닌 전체 영역의 색, 톤을 먼저 잡아줍니다. 두 번째, 이게 정말 꿀팁인데 머리카락이 길수록 머리카락 묘사에 더 집중을 하는 겁니다. 얼굴 부분이 애매하더라도 긴 머리카락 묘사만 빡세게 하신다면 그림의 퀄리티가 정말 많이 올라가거든요. 전신 컬러링 안에서 투자하는 시간을 분배한다면 머리카락의 칠십 퍼센트 이상 쏟아 부으셔도 괜찮습니다. 전신 그림에서 중요한 거는 전체적인 분위기입니다. 머리카락이 긴 캐릭터일수록 시선이 잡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노력을 머리카락에 조금 더 투자를 해보세요. 절대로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세 번째, 얼굴 묘사는 간결하고 명확해야 합니다. 얼굴만 묘사한다면 중간 톤도 많아도 되고 세세한 묘사를 다 하셔도 돼요. 근데 캔버스 내에서 얼굴의 영역이 작아질수록 보여줄 것들만 확실하게 보여줘야 합니다. 얼굴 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눈입니다. 얼굴 안에서 시간 투자를 분배한다면 눈에만 칠십 퍼센트 힘을 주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too much한 중간 톤 추가는 안 돼요. 멀리서 봤을 때 명확해야 하거든요. 얼굴 톤을 깔 때도 눈에서 사용된 톤보다는 어두워지면 안 됩니다. 네 번째, 코 묘사는 정말 간결하고 명도를 밝게 해주시면 좋아요. 코가 어두워지고 묘사를 파면 팔수록 그림이 안 예뻐지거든요. 입술은 가운데 라인만 집중해서 심플하게 끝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얼굴은 적당히 하고 넘어가고 차라리 옷에 나머지 힘을 쏟아 부으셔도 돼요. 거의 머리카락, 옷에 더 집중을 하는 거죠. 원래 전신이라는 게 얼굴만 기깔나게 묘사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초보자분들은 얼굴에 힘을 다 빼고 나서 나머지를 그리게 되면 지쳐서 전신을 잘 못 그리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 반대로 이런 식으로 컬러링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팁은 경계를 명확하게 분리시키면서 컬러링을 해주세요. 여섯 번째, 그림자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경계가 나뉘는 부분들을 더 나눠주세요. 그림자로서 역할도 잘하고 입체감도 확실히 올라가게 됩니다. 마지막 꿀팁인데 저는 전체적으로 살짝 푸른 톤을 추가를 하고 그림자 경계 부분을 파란색 보색인 핑크로 라인을 땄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색을 사용하게 된다면 색에 대한 입체감이 확실히 올라가게 돼요. 저는 이 과정을 거쳐서 간단히 완성을 했습니다. 컬러링을 하기 전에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 살짝만 더 생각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최대한 알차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